안녕하세요. 우리 채널 이름도 아직 안 정해졌지? 아, 이거 너무 가까이서 찍히는데 이거? 뭐? 오늘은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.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려고 카메라 킨 게 아니고 굉장히 힘든 일정을 소화를 하러 갑니다. 오랜만에 안무 연습하러 갑니다. 아니 무슨 마흔여섯 살 먹은 트로트 가수가 안무 연습을 하냐 하실 수 있겠지만 일 년 만인가요? 꽤 오랜만에 콘서트를 재개를 하면서 이제 곡 리스트들을 대대적으로 싹 바꿨거든요. 근데 바꾸면서 춤을 춰야 되는 노래들이 몇 곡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것들을 새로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시간은 많지는 않고 해서 굉장히 집중력 있게 연습을 열심히 하고 몸에 익히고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라 힘든 일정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표정이 아마 오늘은 없을 거예요. 웃지도 않고 집중하느라고, 화난 게 아니라 집중하느라고. 이따가 안무실에서 연습하는 과정 살짝 보여드릴게요. 삭신이 쑤시는 추운 날이에요. 오랜만에 오네 여기를 또. 가는 거부터가 안무 연습이에요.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네, 웜업이 제대로 돼요. 어머나, 여기 애기들 그림 그렸나봐요. 갑자기? <laughs> 왔구나. 안녕. 왔어요. 왔어요. 왔구나. 아, 큰일이다, 큰일이야.
같이 하는 안무 지금 얼마나 되는지 소개 좀 한번 짧게.
저, 저, 저. 제가 나랑 이십삼 년 됐어. 이십삼 년, 어머나 때부터 한 팀, 그 같은 팀이야, 계속. 근데 여자들은, 여자 멤버들은 결혼하고 애기 낳고 그러면 이제 가요. 그리고 다른 애들 이렇게 오는 거야, 또. 왜 쟤네도 언젠가 결혼하고 애기 낳고 하면 가겠지. 희연이 네가 몇 살이지? 어? 와이프야. 상수, 단장 와이프야. 둘이 여기서 눈 맞아서 결혼했어? 그런데야. 저, 저, 저 미미도 몇 년 됐냐, 너 나랑. 너 몇 년? 십구 년 봐봐. 다른 일 하다가 저렇게 공연만 있으면 쓱 와가지고 알바하고. <laughs> 어, 이제 매번 무대 서면서만 생계를 할 수가 없으니까 다른 일을 해 하면서 공연 이럴 때 와가지고 이제 슥 일하고.
아, 정말요?
가족 같은 사이지 뭐, 이거 뭐 이제 끝났어 이제 이거는. 어, 끝났어. 일단 보여주세요.
왔어요, 왔구나. 왔어요,
그 일 절 시작할 때는 니네 안 해도 될 것 같아. 노래를 시작하면서 올라갈 것 같아. 그때는 내가 지금 이거 하고, 하고 이, 이, 이거, 이거 할 때 그냥 푹 앉으면 될 것 같아.
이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일단은 사랑은 늘부터 하면 될 것 같아. 일 절은 와, 와, 와시 여기 여기였어?
아, 네네. 네.
왔어 왔어. 요 와시 여기부터야?
아니, 너는 너 원래 하던 걸로 하면 되잖아.
왓 구 나 어.
날라가서.
한번 해보자. 음악 틀어보자.
세 번째.
이런 남자 찾을 수 없어요. 오래 기다렸던 너의 사랑이다. 되십니다.
처음 하신 거예요, 이거?
이건 예전에 결혼 전에 그 가수가 노래 따라간다는 게 왔구나 왔어 부르고 경환 씨 만난 거잖아. 케이비에스에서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날 이 노래 처음 부르고 그리고 그 노래를 다시는 못 불렀어.
아, 왜, 따, 왜, 아, 아, 다른 게 올까 봐.
결혼하고 임신하느라고. 우와, 또 당겨올까봐. 아, 되게 아까워하는 노래인데 국악기가 많이 들어가서 신나거든. 그래서 한번 하려고 한 거야. 녹아버려요! 알려달라고! 이거 말이야? 야, 이렇게 섹시한 춤이었어, 얘?
우리가 얘, 우리가
근데 지연이도 막 여기 이런 거 하고
이러고 나가던데, 이렇게 의젓하고 나가던데, 발, 그지?
이, 이,
어어.
니걸 하나 만들어.
더 강하게 가야지, 그러면. <laughs> 지연이가 이거랑 이거랑 이걸 하고 가면 어디를, <laughs> 어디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<laughs> 오른발 왼 오른발 왼발 오른발 셋 넷. 아, 넷이야. 오른발 왼발 오른발 셋 넷. 띠리띠 띠리띠 띠
그냥 발 이거 계속 움직여.
노래 못해, 숨차서. 녹아버려요. 녹아버려요. 띠 띠 띠 띠리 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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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 어려워. 아. 띠.
아, 힘들어.
다 하셨어요. 이것만 하면 끝났어. 다 하셨어요.
아. 니네 좀 쉬어.
너도 쉬어야 될 것 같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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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아, 몸에 안 들어오는데 하는 거야. 틀어줘봐. 나 조금. 살살 해볼게, 살살. 이거, 이거, 이거. 아니야, 쉬라고, 쉬라고. <laughs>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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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 가, 가르쳐주고 싶어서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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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아니, 여기가, 여기가 헷갈려가지고. 어, 여기가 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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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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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고, 가고, 차고, 타, 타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지? 맞지? 맞지? Yes, yes! <laughs> 아, 외웠어, 외웠어. 아이고. 내 하는 거 봐봐봐.
내 안에서는 데뷔곡 아니에요?
데뷔곡이죠. 스무 살 때. 그 영상 있잖아요. 푸른 바다 앞에서 장윤정이 부릅니다.
장윤정이 부릅니다. 내 안에 넌.
내 안에 너 달콤한 사랑 얘기입니다. 이거 있잖아요.
어, 그 몇 년 만에 부르시는 거예요? 그럼 이십.
이십육 년. 어, 나 기억날라 그래. 기억날라 그래. 이십 대처럼 추라 말이야. 나 이거 스무 살에 부른 거란 말이야. One, two, three, four. 아니, 저기야?
걸어.
어, 나 기억나. 기억나, 기억나. <laughs> 와, 빠, 피. 형이야? 어, 나 기억나. 아, 기억나. 기억나, 기억나. 아, 기억나. 아, 기억난다. 아, 아, 야, 큰일 났다! <laughs> 오, 야, 여기서 이렇게 했나? 대각선이야? 어. 아, 이쪽인가? 어, 근데 너무 신기하지 않아? 나도 지금 너무 신기해. 이게 뒤에서 보니까 다 알겠어. 얼마나 그때 나를 혹사시켰다는 얘기야. <laughs> 어? 그 얘기를 얼마나 잡아돌린 거야. 그러니까 기억을 하는 거야. 어.
햇살 속에 숨겨둔 내 비밀 같은 너의 생각.
이번 공연 이름이 더 마스터예요. 예전에 공연은 지금 있는 장윤정이 하는 공연이었다면 이번 새로 바뀐 공연은 장윤정을 만들어 온 과정을 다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구십구 년부터 쭉 불렀던 노래들을 쭉 하는 거예요. 노래도 뭐 스물다섯 곡 이상 부르는데 다 고음 치는 노래라서 목에서 피맛이 날 것 같아요.
홍보를 살짝 해주신다면.
아, 근데 저는 콘서트 홍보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런 거.
그렇죠. 예.
그리고 왜냐면 그거를 해도 안 올 사람은 안 오고 <laughs> 안 해도 올 사람은 와. 그래서 굳이 뭐 홍보라기보다 지난번에 공연에 오셨던 분들은 색다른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이다. 그리고 우리 기존 팬들이 되게 좋아하는 공연이 무조건 좋아하는 공연이 될 거예요. 쓱 한번 오세요. 주말에 추운데 밖으로 다니시면 감기 걸리고 하니까 따스운 데 와가지고 한번 쓱 기분 확 좋아진다고. <laughs>